이 절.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팔 절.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네, 어, 이제 우리가 함께 오늘 살펴볼 말씀은 시편 사 편입니다. 그래서 시편 사 편은 우리가 어제는 삼 편을 봤잖아요. 오늘은 사 편을 살펴볼 건데 시편 사 편도 역시 다윗이 기록한 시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기록한 이 시는 우리가 어제는 아침 기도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이 저녁 기도라는 그런 이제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본문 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그러면서 누워서 하나님 앞에 자면서 드리는 그런 저녁 기도에 관련된 이 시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시편 사 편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편 사 편에 있는 내용을 보면 다윗이 기록한 시인데 여기에 이제 그 배경이 무엇인지 알려면은 육 절을 조금 보아야 됩니다. 우리 육 절을 좀 보면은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이 육 절을 보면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이제 어, 선이라는 것은 본문은 선이라고 이 번역을 했는데 그 당시로 치면은 그 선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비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비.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우리나라도 요즘은 이 가뭄이 심하다고 얘기를 하지만 이 이스라엘 땅은 비가 잘 오지 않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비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냐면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거. 자, 그렇다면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다윗은 왕인데 다윗은 그만큼 힘이 있었고 다윗은 권력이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할 수 없는 게 하나 뭐였냐면 그게 바로 비였어요. 다윗 마음대로 비를 오게 하고 못 오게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이 다윗에게 있어서도 이 비 문제가 쉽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렇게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이 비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어, 오늘 본문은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내용을 기도하고 있는 것인가 본문을 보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을 보면은요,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가 어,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것은, 것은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구하고 있어요. 뭐를 구합니까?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구하는데 다윗이 왜 은혜를 구하는가? 일 절을 보면은 다윗이 곤란 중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다윗이 어떤 곤란에 빠져 있는가? 이 절을 보면은요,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이 절은 뭐냐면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 당시 이제 비가 안 오니까 그때 고위 관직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나라, 나라이기 때문에 그 고위 관직들이 이제 그 다윗을 바라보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왕 때문에 비가 안 온다고. 왜냐하면은 결국 옛날 사람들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지도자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안 주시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가뭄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뭄이니까 농사가 잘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다윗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 다윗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비가 오지 않는다. 그러면서 비웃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다윗이 이 바라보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그리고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당시 비라든가 그런 거에 대한 것은 바알을 의미합니다. 바알. 그래서 이 고위 관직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더 이상 하나님을 쫓지 말고 바알을 섬기자라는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바알을 섬기자. 이 바알을 섬기자. 바알을 섬길 때 비가 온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알을 섬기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그러면서 삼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서 있는 이 자리는 내가 내 힘으로 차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세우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 절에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그러니까 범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엉뚱한 얘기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앞에 두고 바알이든 뭐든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고백을 하는 거죠. 나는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그러면서 육 절에 어느 사람의 말이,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이거를 돌려서 얘기하냐면요, 누가 우리에게 먹을 것을 줄 것이냐. 다시, 누가 우리에게 비를 내릴 것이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그의 신하들은 이 다윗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을 보는 게 아니라 어, 오히려 바알을 보자고 이야기하고 더 이상 여기에 희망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을 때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얼굴을 들었다라고 할 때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에게 은혜가 내린다라는 겁니다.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우리에게 어떤 이 풍년이 든다 할지라도 주님의 은혜를 볼 때만큼 이 은혜롭지 않다. 그래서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팔 절을 보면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다윗은 평안히 눕고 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안전하게 살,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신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시편 사 편의 내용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의 이 유혹이 올 때가 있습니다. 유혹이 올 때가 있어요. 단순히 그냥 어, 내 배를 배불리 하는 거, 내가 부자가 되는 거에서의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 생존의 문제 때문에 이 굉장히 유혹이 올 때가 있습니다. 이 그럴 때에 우리에게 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지금 아무렇지 않을 때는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런데 우리가 진짜 생존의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 마음에 유혹이 온다라는 거예요. 부정한 방법, 세상적인 방법, 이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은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그때 이제 이 비가 오지 않을 때에 신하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면 누구의 마음이 제일 이, 이 두려움이 되고 마음이 이제 졸, 졸여져 올까요? 다윗이거든요. 그래서 다윗도 어떤 한편으로는 아 그냥 바울, 바알에게 그냥 의지해봐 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주위에 비난과 조롱이 있다 할지라도 다윗은 그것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주님이 내 마음에 주신 기쁨이 있다라는 거. 지금 이 가뭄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욕하고 내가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을 섬겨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 나는 주님을 통해 기쁨을 얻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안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나를 평안하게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는 것이죠. 뭐냐면은 우리가 평안히 누울 수 있도록, 우리 마음에 평안함을 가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 세, 세, 어, 세상적인 유혹이 들 때에 어쩌면 그게 당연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또 그런 범죄를 지었, 지었을 때에 마음속에 불안함이 자리 잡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잠을 잘 못 자기도 하죠. 그러면서 내가 잘 살 수 있을까? 이게 잘 될 수 있을까? 어렵지 않을까? 이러면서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살아갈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아무리 우리에게 너 지금 안 돼? 너 그렇다면 지금 세상적인 방법을 따라야 돼. 그런 부정한 방법을 저지를 수 있어야 돼. 너만 그런 거 아니야. 네 옆에 있는 크리스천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 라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거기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주님을 의지하면서 주님 안에 누우면서 그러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 사 편은 저녁 기도라는 제목이 붙어져 있는 그런 이제 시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지낼 때에 우리 안에 드는 여러 가지 생존에 관련된 유혹이 우리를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기에 넘어가서 무너져가지고 불안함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잠을 못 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히려 주님을 붙듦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우리 마음의 유익을 누리고 복됨을 누리고 은혜를 누려서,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충만해질 수 있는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생존과 성공을 앞두고 다가오는 유혹과 핍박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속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평안히 잠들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